미역국 이렇게 끓이면 국물 맛이 달라집니다. 미역국 그냥 물에 미역만 넣고 끓이시죠? 이렇게 끓이면 국물 맛이 훨씬 깊어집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바로 공개됩니다. 첫 번째, 참치액입니다. 소고기나 멸치 육수 대신 참치액을 조금 넣으면 감칠맛이 배가 되고 해산물 풍미가 훨씬 살아납니다. 특히 바쁜 아침에 빠르게 끓일 때도 깊은 맛을 낼 수 있어요. 두 번째, 마늘입니다. 다진 마늘을 초반에 넣어 끓이면 향이 날아가지만 불을 끄기 직전에 넣으면 향이 훨씬 진하게 남습니다. 은은하게 남는 마늘 향이 국물의 풍미를 한층 살려줍니다. 세 번째, 들깨가루입니다. 들깨가루를 살짝 풀어주면 고소함이 더해지고 미역 특유의 바다향이 부드럽게 중화됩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평범한 미역국이 훨씬 깊고 풍부한 맛으로 변합니다. 여름에도 시원하게 식혀 먹거나 따뜻하게 즐겨도 좋은 미역국. 여러분은 미역국 끓일 때 어떤 재료를 꼭 넣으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